위정편 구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오여 회로 언 종일에 불위여우러니 퇴이 성기사한데 역족 이발 하나니 회야 불우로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안회와 함께 말을 하루 종일 하였는데 어김이 없어 어리석은 것 같았다. 물러나서 그의 사생활을 살펴보니 역시 도리를 충분히 밝혀내고 있으니 안회는 어리석지 않구나. 자왈 오여 회로 언 종일에 선생님 자 말씀 왈 나 오 함께하려 성씨회 말씀 언 마칠 종 날일 불위여우러니 아니 불 어길위 같을여 어리석을 우 퇴이성기사한데 물러날 퇴 말리을 이 살필성 그 기 사사로울 사 역족 이발 하나니 또 역 만족할 족 써이 밝힐 발 회야 불우로다. 성씨회 어조사야 아니 불 어리석을 우. 자왈 오여 회로 언 종일에 오는 공자 자신을 말하고 여는 함께 더불어의 뜻입니다. 회는 공자의 수제자인데 성은 아니고 자는 자연으로 안회 또는 안연이라고 부릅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삼십 대의 젊은 나이에 요절한 아까운 제자였습니다. 종일은 하루 종일로 내가 안회와 함께 말을 하루 종일 하였는데 불위여우러니 불위는 어김이 없다로 선생님의 말씀과 자신의 생각이 어김이 없이 받아들이고 질문이 없는 상황입니다. 여우는 어리석은 것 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위여우는 선생님 말씀에 어김이 없고 질문이 없어 어리석은 것 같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퇴이성기사한데 퇴는 선생님과 말씀을 끝내고 물러나는 것이고 성은 살펴본다는 뜻입니다. 사는 사생활로 벗들과 함께 토론하고 질문하고 물어보는 것을 말합니다.
물러나서 그의 사생활을 살펴보건대 역족이발하나니 회야 불우로다. 발은 꽃망울이 꽃을 피워내는 것으로 이치와 도리를 충분히 밝히는 것을 비유하였습니다. 역시 도리를 충분히 밝혀내고 있으니 안회는 어리석지 않구나. 공자의 말씀에 안회가 아무런 반응이 없자 공자는 안회가 어리석고 미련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물러나서 그의 사생활을 살펴보니 안회는 공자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안회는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 아니라 선생님의 말씀을 그대로 자신의 삶에 실천하고 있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오여 회로 언 종일에 불위여우러니 퇴이성기사한데 역족 이발 하나니 회야 불우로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안회와 함께 말을 하루 종일 하였는데 어김이 없어 어리석은 것 같았다. 물러나서 그의 사생활을 살펴보니 역시 도리를 충분히 밝혀내고 있으니 안회는 어리석지 않구나.